네, 사장님. 여기는 또 어디, 어디 밭일까요?
예. 먼저 제가 어, 서산에도 어, 이렇게 훌륭한 마늘이 있다 라고, 이게 그 당시에 여기 밭주인 사장님이 그 허리 수술해가지고 그래서 뭐 전자에도 나를 좀 도와줬던 분이고, 그래서 뭐 또 이게 수술해가지고 뭐 했더니 어 일단 다시 와봤더니 마음에 드는 게 이 간격이, 저는 밀식을 좋아하잖아요.
네. 이 탄인가요? 네. 네네. 네. 네. 그쵸.
십팔 센티미터예요. 십오 구에 십팔 센티미터니까 어, 자, 이게 십팔 센티미터라면은 일 미터 팔십에 열 줄이란 얘기예요.
어, 네.
열다섯 개 열 줄이면은 백오십 개예요.
네네네.
그죠?
네네네.
근데 지금 물건이 나와요. 물건이 이 보면은, 그죠?
네.
여기 뭐 삼 주 이상 맞잖아요.
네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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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 제가 쟀는데 하나 오지도 넘던데요?
예, 예.
<laughs> 제 손으로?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거는 지금 백오십 개권을 좋아하는 거고, 자, 과연 그 백오십 개권에,
네. 네.
왜냐면 다른 동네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스비 깡통보다 커요, 다.
네네.
그죠?
네.
예, 좀 전에 이제 이제 이 다발장사꾼 한 분 오셔가지고 뭐 이 마늘을 흠을 잡아요.
네. 네.
자, 이 마늘을 흠을 잡아요.
네.
지금 예, 대한민국 전체가 물바다인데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캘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참 뭐라고 해, 복이고, 이 마늘 자체만 봐도 보시면 빨갛빨갛하잖아요.
이 마늘을요? <laughs> 그쵸. 캘 수 있다는 것만이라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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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서산 지역 다 이래요.
이 마늘을 흠 잡아?
그러니까요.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 내가 그래서 조금 혼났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정신 없구먼. 예? 그리고 나를 작업을 가리키더라고요.
네.
아, 나 제일 싫어하는 거. 감나라 배나라는 그거는 우리 안 합니다. 그거.
네.
예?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내가 마늘을 뭐, 뭐, 이게 묶어요.
네. 네.
묶으면은 열 개씩 해서 X로 묶어요.
네.
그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그냥 내가 팔아, 판매하는 곳에 그 기호에 맞는 대로 묶어서 작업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그쵸.
이해가시죠?
네네.
나중에 다발마늘 매는 것도 제가 다음번에 요거 내일이라도 이거 영상 다시 올려드릴게요.
네네.
요건 왜냐면은 내 거 녹색 비닐에 아까 백육십오 개짜리 하나 했잖아요.
네네.
어, 흰 비닐인데 백오십 개권으로 예, 한번 얼마가 나오는지 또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백오십 개. 네. 얼마나 나오는지? 아, 알겠습니다. 이동.
예.
네. 네.
봐봐요. 일 미터 팔십, 여기, 여기야. 봐봐. 그럼 내 말대로 열 줄인가 보자고. 그거 맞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잠깐만요, 사장님, 잠깐.
다시 봐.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맞네?
네, 열 줄.
열 딱 맞지? 여기, 여기 열 줄?
네네, 네네.
열 줄 여기야, 여기.
네.
예.
바빠.
누가 보면 주, 주작방송이라고 할까봐 일단 달고 뭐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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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흙이잖아요 이런 거.
네. 네.
나 나중에 흙, 흙무게 빼드릴게.
흙을 빼요. 뭐야 이게?
오 킬로그램 빼.
아니, 흙무게 오 킬로그램 뺍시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십오.
됐죠?
<laughs> 와.
십오 킬로그램 더 나왔다.
마늘명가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대박.
됐죠?
대박.
됐죠?
그러면 우리 복랑리에서 했으면 난리 났겠는데요?
거의 이 정도 수준 나왔겠지.
와.
됐죠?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니 뭐 생탱이니 물탱이니 뭐 흙탱이니 해도 아니 뭐 내가 가서 이거 말고는 또 했다가 붙여놓고 내가 나중에 흙도 덜고 해서 칠월 일일까지 자자니까
감량 보자고요. 응. 응, 응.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정말 사십오 퍼센트가 감량이 나는지.
얘는 나겠네.
아, 그래요?
얘, 내가, 내가 흙, 흙무게 삼 킬로그램 봤어요.
네네. 한번 보자고요.
십 킬로그램 나와도.
예.
음.
그러면 이거 다 빼고 십 킬로그램만 나와도 여러분들 돼요.
네.
서산에서는 관행농법 하시는 분들 사, 오, 육 킬로그램가 허다합니다.
네. 네. 그쵸.
잘된 디가 칠, 팔, 구 킬로그램인데 생대 때.
그러니까요.
자, 요거 생대입니다 여러분들.
와.
내가 뭐 저울 조작했나요?
아이, 뭘 조작해요. 할 게 없어서 이걸 조작해.
근데 있잖아요. 지금 백오십 개, 백사십팔 개잖아요.
네네네네.
그냥 좋은 거는 이백 개, 이백일, 이, 삼, 일, 이십 개면 빵빵하다고.
그러니까요.
얘는 너무 좋은 거네 그러니까.
야.
근데 백오십 개권 비닐에도 된다.
되네. 그러니까요. 사장님이 한 백사십 개 후반대로 하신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다 내년부턴.
그렇지.
그러면 뭐,
백오십, 백사십 개 후반대나 백오십 개권 거기서 언저리에서 영양 넣고 하면, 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작년 시세로 오천 원 좋다.
와. 이빠이. 그렇죠. 내년에 벤츠 타나요? <laughs> 아, 꿈만 같네요.
야, 평당 십만 원이나 평당 십만 원.
꿈만 같. 아휴, 꿈 같은 얘기, 꿈 같은 얘기.
왜냐면 작년에 오늘 오월 이십구일이야. 작년 오월 이십구일.
네.
맞죠? 이십칠일부터 시작했으니까?
네.
그날 삼천오백 원씩 세 대를 띄웠습니다.
아,
예, 물론 감량 십 퍼센트 잡아주고.
그쵸.
예. 자, 그렇게만 해도 얼마요?
뭐, 네.
말도 묻어지요? 말도 묻어지요?
말이 안 나와요.
예.
아휴.
요거 그러면은, 그러면 지금 십 퍼센트 잡아주고 만약에, 예?
네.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 지나니까 십 퍼센트 빠져서 십팔 킬로그램 갔다고 치자고요.
네.
흙무게 삼 킬로그램 뺐다고 치자고요.
네.
그래도 십오 킬로그램야.
그러니까요. 아니, 십 킬로그램만 돼도.
아니, 뭐야, 몇십 킬로만 나면 건더기는 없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뭐, 이 마늘은 다, 뭐, 뭐, 스펀지 마늘인가?
다, 다 사라져도 십 킬로그램만 돼도 이게 웬일이에요.
내가 들고 오는데, 들고 오는데, 야, 장난 아니다, 이거.
무거워서. 낑낑거리더라고요. <laughs> 낑낑거리시더라고요.
자, 마늘명가입니다, 여러분들.
아우, 대단하십니다.
뻥 없는 마늘명가.
<laughs> 그러니까요.
거짓말 안 치는 마늘명가. 야, 이거 썸네일 제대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우, 그러니까요.
맞죠?
대박입니다.
자, 농부는, 농부가 말라야 마늘을 할찐다.
<laughs> 아, 그런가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야, 이병민 대표님.
네.
예, 밑들이 효과 있어요. 예, 아, 예, 있어, 있어, 있어.
아, 다리 뻗고 주무세요. 네네네.
인정할게.
<laughs> 네네.
예, 아이고. 예, 아주 오룩한가, 오르가즘인가 아주 느끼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 예, 오네요. 아, 커지기도 오고 아주, 아주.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명가, 명가.
네네. 에? 마늘.
예.
에? <laughs> 쉬어. 네.
저.